도사 다시 맥을 볼제 두 소매를 딱 거치고 양수를 넌지들어 왼몸을 만지더니 앞으로 나앉아 안색을 살핀 후에 용왕전 여짜오되 존귀하신 대왕옥체 인생과는 다른지라.
슈. 제.
사람이라 하는 것은 오장육부 인난병을 존간척 백을 보면 부침지사이거니와 대왕의 귀한 국채 개디라서 침자거리요.
제.
안채가 영롱하되 돌과 바위를 못 보시고 양각이 징이 엉어요 말소리 불로 듣고 턱 밑에 한비들이 거실로 붙었기로 분을 내면 일어나고 입속이 여의주가 조화를 부리우지 몸을 좋게 하거들면 못속에도 잠겨 있고 변화를 하자 하면 하늘에도 올라가고 용맥을 쓰자 하면 태산을 부수고 대해도 뒤집으며 운무가 시하여 병력이 후력이라. 이 형제 이기상에 인갑이 굳었으니 혈이 집을 안 받으며 화식을 안 오신지 당약이 부당한 듯 인간으로 침약으론 구할 길이 없나이다. 신롱씨가 300초 시의약하였으며 황제 소문의학인문 동의보감 있다 해도 대왕에게 당한 약은 그등이 없사온디 하늘을 살피옵고 이치를 생각하온즉 신세간에 천년된 퇴간이 아니오면 염라대왕이 동성 삼촌이요 강림사자가 외사촌 남매간이라도 누루황 세암천 돌아갈기 허건나이다. 용왕이 묻자오되 어찌 신롱씨 백초약은 약이 아니 되었고 퇴간이 어떻게 약이 된다 하시니까 약은 상생상극으로 쓰는 법이 온바 토끼라고 하는 것이 묘방을 맞들기로 두상에 금기 울고 낯빛이 좋은 날째 양기를 받아먹고 월궁에 들어가서 개수다 묵은을 쑥 장생약 지을 저고 음기를 받아먹어 일정을 하고 양기우지 간경에 들었으며 목속 간허여 쌉기 간경에 좋은 거로 토끼가 눈이 밝고 벼루를 병실아 허금던데 용왕은 진이요 토끼는 요라 요구소는 무기요 가진지는 양두곤이 어이상극이 아니고며 갑인지는 대강소요 근간사는 원수복이라 목극토하고 수생무고였으니 대간고 자식 오면 환우가 즉장하여 장생불사할 것이요 만일 그약 아니고면 화타와 변자기가 좌우로 무시와도 회춘우들을 못하리다.